안녕하십니까, 따상맨입니다. 구월 일일 금요일이고요. 아침에 유신, 한미글로벌 강하게 보였는데요. 사실은 희림이 강하게 움직였습니다. 구천육백 원 어제 장후 단일가에 들어가서 수익을 조금 냈는데요. 좀 아쉽네요. 그리고 오늘 지투파워 뭐 이유 없이 하한가를 가서 눌렸을 때 살짝 올라가는 거 보고 확실한 자리에 들어가서 확실하게 수익을 냈습니다. 네, 여기서 계속 상승이 나와주네요. 자, 오늘은 역시 코스모화학을 시초가에 매수를 했습니다. 이 녀석은 항상 관찰해 본 결과 시초가에 상, 상승하고 쭉 빠지는 형태인데 오늘, 오늘 노리고 들어갔는데 오늘은 반대로 시초가에서 빼버리고 올리는 반대 방향으로 가네요. 아, 여기서 노리고 있었는데 시장이 안 좋아서 매매는 안 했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